What comes to mind. 자, what comes to mind. 무엇이 come on이 to mind. 여기 끊어주세요.
To요?
아니, 해석을 어디까지 했어, 세인아?
마인드.
Mind까지 했잖아. 따라서 무엇이 오니 마음속에.
뭐
언제 마음속에 오니? 우리가 생각할 때. About time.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무엇이 마음에 오고 있니? 떠오르니? 됐어? Let us, let's가 되겠죠. 뭐뭐 하자. Go back, 거슬러 올라가 보자. 4000년 전으로. BC 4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자. 굉장히 오래 전으로 올라가네. 그지? 6000년 전으로 가는 게 그러면 지금이 2000년이잖아.
왜요?
그 4000년, BC 4000년으로 돌아가자는 얘기는 지금 2000에서 4000을 더하니까 6000년 전으로 가는 거지. 우리는 지금 AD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는 그런 표정 짓고 있는 재배가 아 진짜 개무식하네. 야, BC가 뭐야? BC 서기 전에가 BC잖아. 아이, 됐어. 고대 중국은 짱깨들은 where 거기는 몇 명의 일찍이 시계가 발명되었었던 몇몇 초기의 시계가 발명되었었던 4000년 전에 중국으로 한번 기원의 4000년으로 가보자. To demonstrate 설명하기 위해서 그 생각을 뭐뭐 하기 위해네요. 그 생각 of time 시간의 생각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temple의 학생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중국 사람들의 priest들은 성직자들은 used 사용했습니다. 그냥 used예요. 뭐뭐 하곤 했다구나. 미안하다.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Dangle 매달다라는 표현이야. Dangle 하면 매달다. Dangle 매달곤 했습니다. A rope를요. From the temple ceiling 천장으로부터. 아, 그 사원의 천장으로부터 로프 하나를 dangle 매달아 놓곤 했어요. With 뭐를 가진? Knot를 가진 representing hour 시간의 표현을 가진 천장이 아닌데 뭐라고 해야 돼? 아, knot가 매듭이래요. 매듭. 시간에 매듭을 가진 그 로프들을 그래서요 로프가 로프 with rope가 되는 거야. 로프들을 dangle 매달아 놨어요. Representing 표시되어 있는 뭐가 되어 있어? 시간이 표시되어 있는 로프를 천장에 매달았어요. 됐어? 그럼 잠깐만 선생님 봐봐봐. 하나 보자. 그들은 would light 불을 붙였어요. 이것에다가 with flame 불을 붙였어요. From the bottom 밑에서부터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뭐뭐 하기 위해서? 이것이 타도록 하기 위해서. Evenly.
이 어디?
Evenly면은 평등하게라는 표현인데 균등하게 타도록 이렇게 할게요. 밑에서 불을 붙였습니다. 이것이 균등하게 타도록. 콤마 동그라미. 그리고 가르쳐 줍니다. 그 passage of time, 시간의 passage는요, 그 파사주인데요. 이게 경과 정도로 보면 돼요. 경과, 통과. 시간의 경과를, 야, 니네 책 얘 책 파사주 있잖아. 이게 이제 이 프랑스어로 이거 파사주가 이렇게 쓰는 겨. Passage. 알겠어? 경과. 시간의 경과를 지시하면서 균등하게 타도록 하기 위해 밑에서부터 불꽃으로 불을 붙였어요. 야, 밑에 불을 붙인 거야. 많은 사원들이 burn down, 타버렸어요. 그 당시. 그지? 이렇게 불 붙여 시간이 몇 시냐고 이렇게 하고서 시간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매달아 놨는데 이걸 불을 붙이면서 시간을 가르쳐줄 수 있지만 어떻게 된 거야? 탔단 얘기지. 무슨 얘기하다가? 아, 집을 태워 먹었어. 야, 바보 새끼들이지? 여기다 줄 달아놓고서는 시간이 몇 시에요? 가르쳐줄게. 쫙 달아놓고서는 불 붙여갖고서는 자, 하나 탔으니까 1시간 지난 거야. 두 개 탔으니까 2시간 지난 거야. 깜빡 잠들어. 어, 집이 다 타버린 거야. 불 태우니까 불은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 바보 같은 짓이지. 거봐. 이건 코리아가 아니야. Chinese지? 할게요. 그 성직자들은 아, 명백하게 are too happy, 행복해서 행복하지 않았어. Are not too happy니까 행복하지 않았어. 뭐 돼? That 어떤 사람이 발견할 때까지는, 발명할 때까지는 그 시계를 made of the water bucket. 그러니까 물 양동이로 만들어진 시계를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그것에 대해서 행복하지가 않았었습니다. 됐어? 에? It worked. 이것은 작동되는데 by punching hole, 구멍이 뚫린 구멍, 아, 구멍, 아, 그 펀칭하는 구멍에 의해서 이렇게 해야 되나? 일단은 가볼게요. 이것은 작동했습니다. 펀칭, 구멍을 뚫음으로써 커다란 양동이에 풀부터 가로 열고요. 물까지 가로 닫자. 물로 가득 찬 양동이에 구멍을 뚫으면서 작동했습니다. With 뭐를 가진 양동이냐면요. marking 표시를 가지고 있었는데 representing the hour, 시간을 보여주는, 시간을 나타내는 그 표시들을 가진 물로 가득 찬 양동이에 구멍을 뚫어서 작동했습니다. 그리고요. to allow 허락했어요. 그 물이 뭐 하도록 허락했어요? Flow out 떨어지도록 했어요. 지속적인 rate 속도로다가 지속적인 속도로 내려오도록 했어요. 그 temple의 student들은요. would then 그때서야 측정했습니다. 시간을 측정했어요. By how fast the bucket drain. Drain이 무슨 뜻이니? 빠지다야. 뭐라고요? 빠지다. Drain이 빠지다야. 그러니까 그 물이 얼마나 빠르게, 버킷이 얼마나 빠르게 빠지게 되는지에 의해서 시간을 측정했습니다.
It was much better. 이것은 훨씬 더 좋아요. Than 뭐보다? Burning rope. 로프를 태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았어요. 하지만 좀 더 중요하게 이것은 taught 가르쳐 줬습니다. 그 학생들에게 뭘 가르쳤어? 일단 시간이 was gone 사라져 버리면 이것은 could never be repaired. 회복될 수 있다, 회복될 수 없다, 회복될 수 없다는 걸 가르쳐줬습니다. 됐어요? 예? 야, 쟤 누구냐? 서경아.
네.
지금 여기서 주제문이 가장 중요한 문장이 뭔 거 같냐? 30번에서?
맨 마지막.
그치, 맨 마지막이지. 그러니까는 적을게요. 물시계의 장점이라고 적으세요. 좀 약간 다르게만 적을게요. 일단 물시계의 장점. 세나, 물시계의 장점이 뭐였었니?
물시계요?
어?
안전해요.
어?
안전해요.
뭐가 안전해? 뭐가 안전하냐고.
집이 안 타요.
그치. 1 적으세요. 사원을 태우지 않음. 사원을 태우지 않아서 좋기도 했지만 더 중요한 게 뭐였단 얘기야? 2. 2. 적었어? 2.
2.
대현아, 뭐라고 적고 싶어?
일정한 속도.
교훈을 줌. 뭘 일정한 속도야. 교훈을 줘. 어떤 교훈을 줬어? 집을 태우지 않아도 된다. 그게 교훈이냐? 아니지. 시간이 일단 뭐가 되지면 was gone 없어지면 지나가면 이것은 회복된다, 회복되지 않는다. 회복되지 않는다라는 교훈도 준 거지. 양동이에 물에 빠지면서 시간이 가버리면은 시간이 없어지는 거잖아. 이해됐어, 안 됐어? 야, 잠깐만, 이거 28번 문법 문제였었냐?
네.
내가 뭐 문법 문제였었어? 문법 몇 번이 답이래?
3
3번? 3번 뭔데?
Was made.
어?
Was made.
Was made? 3번이 어디 갔어? 아, until이 접속사니까요. 여기에 발명했습니다. 시계를 발명했습니다. Was made를 써야 된다고?
아니, was made가 틀렸다고.
그지?
네.
3번 이거 맞아. 나 지금 틀린 게 없어갖고. Was made가 틀린 거지. 왜냐면 여기 invent가 동사인데 동사 동사가 나올 순 없으니까. 그지? 오케이, 맞아. 3번 고쳐놓은 거예요. 알겠지? 선생님 대단하지? 봐, 내가 답을 하는데 아, 선생님 착각할 수 있었는데 나는 이런 거 안 낚이는 사람이야. 야, 문법 갈게요. 아, 이 문법이라기보다는요. 자, 형광펜. 주제, 제목, 요지, 주장은요. 무조건 나오는 겁니다. 어떻게든 나올 거예요. 순서 맞추기나 연결, 그러니까 문장 넣기는 조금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딱딱딱 정해져 있어갖고, 이게 뭐, 좀 그래.
일단 내가 만약에 순서 문장 넣기를 난다면은 4번 문장 정도는 좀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4번 문장. 왜냐면 많은 사원들이 타버렸다는 얘기는 뭐예요? 부르다가 시계를 보다가 타버린 거지. 그 밑에서 오는 물로 된 시계니까 탔어 안 탔어? 안 탔겠지. 뭐 그 정도로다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순서나 문장 넣기 그리고 주제 제목 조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거는 뭐 나오기가 조금 희박하고요.